1월은 하나의 바로미터다, 척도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자, 1월의 등락이 그해의 등락으로 이어질 확률이요, 60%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2013년 이후 26개의 업종을 대상으로 살펴본 결과라고 하는데요. 이 올해에도 1월 달이 이 해에 그 등락을 좌우할 수 있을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자, 1월 달의 평균 수익률은 플러스 쪽에 가닥을 잡습니다. 코스피는 평균적으로 0.7%, 그리고 코스닥은 2.7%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는다고 하는데요. 코스닥 쪽으로 조금 더 방점이 찍혀 있는데 최근에 시장은 반도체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터라 이에 대한 분위기는 계속해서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올해 반도체 영업이익률은 30.2% 예상합니다. 지난해부터 특히 하반기부터 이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호조세가 상당하기 때문에 올해도 역시나 반도체 영업이익률을 기대를 하는 분위기가 팽배하고요. 성장률 역시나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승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주고 있습니다. 분기별로 살펴봤을 땐 0.4%에서 0.5%, 그리고 연도로 봤을 때는 1.8%의 성장률을 전망을 하면서 미국과의 성장률 격차가 0.2%포인트 이내로 좁혀질 것 같다라는 예상들, 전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올해 시장은 굉장히 좀 뜨거울 것이다라는 쪽에 많이 좀 화두가 찍혀 있죠. 자, 그러면 국내 그리고 해외의 증권사들이 각각 이 코스피에 대한 그 5000P에 대한 숫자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NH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숫자를 제시를 했는데요. 5000P를 넘어서 최고 5500P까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을 한 결과인데요. 우선 코스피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대차증권은 3,900P에서 5,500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반도체 쪽으로 집중하는 이야기들 쏟아지고 있고요. 대신증권은 5,300P 그리고 쭉쭉 이어나가서 IM증권이 가장 좀 낮은 그러한 좀 숫자를 제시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반도체 업황이 조금 더 호조가 됐을 때 5,000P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덧붙였습니다. 해외는 조금 더 긍정적인 시각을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숫자를 또 내놓은 것은 맥쿼리, 핵심적인 맥쿼리 증권인데요. AI 투자 수출 회복이 전제가 된다면 최대 6,000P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나타났었고요. 시티 같은 경우에는 5,500, 그리고 JP모건은 5,000P, 역시나 노무라 증권도 5,000P를 예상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국내 코스피 지수를 상당히 크게 좀 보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5000에 대한 조건부가 달려 있겠죠. 네 가지 핵심적인 조건이 따라와야만 코스피 5000P가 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오늘 국내 증시의 분위기를 살펴보자면 충분히 가능할 듯도 싶습니다. 자, 네 가지 이렇게 짚어봤습니다. 우선은 유동성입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가 이 연준 내에 친트럼프 인사를 진입을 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에 대한 금리 인하 기대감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점 상장증권의 입을 한번 빌려봤고요. 이 기업 이익에 대한 이야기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펀더멘털, 기초 체력과 함께 급증이 되면서 순이익이 만약에 30%에서 40%까지 증가할 시 5000P 충분히 도달 가능하다라는 기업 이익적인 부분도 충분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반도체 업황이 따라 올라야만 5000P 가능할 것 같은데요. 실적 개선을 보였을 때 코스피 상단 최대 7500까지도 이야기했던 KB증권입니다. 3조 호황에 빗대서 반도체 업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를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정부 정책도 뒤따라줘야 할 듯 싶습니다. 지난해에 정부 정책 덕분에 하반기에 조금 더 탄력을 받았던 우리 시장이었는데요. 상법 개정 그리고 세제 개편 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법 개정이 조금 더 가시화가 됐을 때 valuation re-rating이 기대가 된다라는 점, 이 네 가지는 계속해서 주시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5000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요. 우리 코스닥까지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코스닥을 이끌 수 있는 모멘텀은 당연 정책 기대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내로 기관 투자자들을 계속해서 유입을 시키려는 노력들, 이러한 조성 정책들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코스닥 벤처펀드 관련한 제도 변경 이야기도 체크를 해보시죠. 자, 우선 세제 혜택, 투자를 했을 때에 세제 혜택의 한도를 확대를 한다라는 이야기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공모주 우선 배정에 대한 비율 확대 이야기도 점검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5%에서 30%로 상향 조정되는 비율도 확인해 보시고요. 자, 3월 달에 이 상법 개정, 법 개정에 대한 이야기도 또 한번 이야기가 나오겠죠. 이 벤처펀드 안에서 추가적인 세금 혜택에 대한 이야기가 또 한번 나타날 수 있을지 얼마나 확대가 될지도 주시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BDC에 대한 이야기도 점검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기업 성장 집합 투자 기구죠. 이에 대한 도입 그리고 운용 규제 완화에 대한 이야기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존 자산운용사도 BDC 바로 운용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벤처 투자 쪽에서도 BDC 운용 허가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해서 점검을 해보시면서 코스닥과 관련해서는 정책 기대감이 올해 조금 더 기다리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충분히 주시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가오는 1월 안에 굉장히 큰 이벤트들이 많은데요. 이 주요 일정들을 좀 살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 다음 주에 우리가 삼성전자 4분기 실적을 눈앞에 볼 듯 싶은데요. 8월 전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아마도 이 삼성전자 4분기 실적 발표를 가장 좀 초반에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삼성전자 4분기 잠정 실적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좀 뜨겁죠. 역대 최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큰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줄지 다음 주 반도체 역시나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CES 2026도 같이 비슷한 일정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안에서 단연 돋보이는 이 섹터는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쪽, 현대차 그룹 쪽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AI와 관련해서는 어떠한 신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지 이에 대한 소식들도 계속해서 점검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중에 대한 이야기도 살펴보셔야겠죠. 이재명 대통령이 6년 만에 중국에 방문을 하면서 200명이라는 가장 큰 규모의 경제 사절단을 이끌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이 삼성이라든지 현대차 그리고 SK, LG뿐만이 아니라 이번에는 엔터라든지 이 게임 쪽의 기업도 함께 동행을 하면서 이쪽 섹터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오늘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들, 한한령에 대한 해제 기대감 이야기 얼마나 강력하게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지를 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1월 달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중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JP모건 헬스케어 안에서 여러 가지 바이오 기업들이 또 기대감을 가득 안고 있는데요. 우리 국내 기업들 이 안에서 어떠한 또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소식들이 있을지 바이오 종목들도 함께 기대를 해봐야 되는 1월 달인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1분기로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를 보자면요. 3월 달도 주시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 GTC가 3월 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젠슨 황의 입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지 또 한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 엔터 쪽으로는 하이브, 방탄소년단의 완전체 복귀도 기다리고 있죠. 3년 9개월 만에 컴백이라고 하니까요. 하이브의 주가 추이도 계속해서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숫자도 그렇고 정말 뜨겁고 기분이 좋은 그런 시장인 것 같은데요. 현 시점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단의 흐름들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연 오늘의 주인공은 삼성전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점 계속해서 높여가면서요. 오늘은 SK하이닉스보다도 훨씬 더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7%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면서 13만 원 선 바라보고 있고요. SK하이닉스도 정말 지지 않습니다. 4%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면서 어느덧 67만 원 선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부진한 2차 전지 LG에너지솔루션은 2.17% 하락하고요. 삼성전자 우선주 역시나 5.38% 상승하면서 9만 4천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의 분위기도 정말 나쁘지가 않은 오늘 하루인데요. 현대차 지나가고요. 알테오젠 1.56% 상승, 그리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는 3%대 쉬어갑니다. ABL 바이오 2.75% 빠지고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나 기대해볼 만한 로봇 섹터도 4.14% 상승하면서 50만 원 가까운 49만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2026년 첫 시작이 정말 나쁘지가 않고요. 기대감을 가득 불러일으킬 만한데요. 첫 거래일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브리핑이었습니다.